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에서만 유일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직접 관리한 단독 매물 더 케이나인 삼 점 팔 플래티넘 쓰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쓰리 등급으로서 기본적으로 전자계기판과 함께 전자 서스펜션, 고스도까지 고사양 옵션들이 기본 옵션에 포함이 되어 있는 등급 중에 하나죠. 옵션 또한 부족하지 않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옵션과 함께 오늘 준비한 차량 고급스러운 베이지 실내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으로서 자칫 딱딱할 수 있는 분위기를 고급스럽고 세련된 베이지 실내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고요. 십구 년 등록된 이십 년식 차량으로서 이십사 년 내년까지 넉넉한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 보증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서 중고 차량이지만 고장 수리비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신차가는 육천구백오십만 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만 가성비 좋은 금액대와 함께 불필요한 수수료까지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집 앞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시고 구매 결정까지 해주실 수 있는 홈서비스 진행 많이 해주고 계시죠. 또한 출고하기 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점검해서 출고하고 있으니까요. 거리 멀어서 고민이신 분들 편하게 홈서비스 받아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고차량 구매하실 때 이왕이면 실차주분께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죠. 실차주 확인하는 방법, 성능지 뒷면 성능 고지자에 나와 있습니다. 사원증과 꼭 비교하셔가지고 이왕이면 실차주분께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판테라 메탈 색상의 더 케이나인 차량입니다. 차서방 채널에서 소개하는 모든 차량 직접 매입하고 직접 관리한 실차주 실매물 차량만 소개하죠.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끝번호 사이칠육 기억하셨다가 상담 주실 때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록증과 함께 제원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이백이십 서해 사이칠육 확인되시죠? 십구 년 오월 등록된 이십 년식 개선형 모델로서 내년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 보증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삼천칠백칠십팔 씨씨 육 기통의 가솔린 엔진 삼백십오 마력 팔 단 미션에 적용된 공식 연비 팔 점 초반 정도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엔진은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직접 매입해서 직접 성능 검사해 보고 확인한 걸 말씀드린 것과 서류만 보여드린 것은 엄연히 다르죠. 이왕이면 실차주분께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물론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미세한 스톤 칩, 돌팀이라고 하죠. 미세한 부분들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들 중에서도 으뜸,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는 고객님들 실제로 보시면 더더욱 만족하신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방 카메라 확인되시죠? 대형 차량 같은 경우는 본닛이 길기 때문에 좁은 골목 빠져나갈 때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하지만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편하게 안전운행 하실 수 있는 차량을 말씀드릴 수 있고, 기본적으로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가능하죠. 속도 유지, 차선 유지, 차간 유지와 함께 내비게이션 연동해서 카메라를 자동 인식해서 자동 감속해주고 곡선까지 자동 감속해주는 똑똑한 스마트 크루즈 기능과 함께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갖춰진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이십 년식 개선형 모델답게 무광에서 유광으로 변경된 모든 크롬 몰딩들이 유광 크롬 몰딩으로 세련되게 바뀌어서 변경된 모델로 출시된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십구 인치 휠 보시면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죠? 타이어 트레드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전자식 사륜 구동 준비되어 있죠. 대형 차량 같은 경우는 기본이 후륜 기반이기 때문에 사, 특히나 요즘같이 겨울철 사륜 구동 필수죠. 사계절 안전운행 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 이런 부분들 모두 유광 크롬 몰딩으로서 조금 더 세련된 모습의 측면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개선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측방 경보와 함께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인데다가 안전하게 하차하실 수 있도록 안전 하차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실내 잠시만 보여드리면 고객님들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베이지 실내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실내 영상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거기에 플래티넘 쓰리 정도만 돼도 고사양 옵션들, 고수도와 함께 승차감을 책임져줄 전자 서스펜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고사양 옵션들까지 옵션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나 중고 차량 구매하시면서 가장 많이 들어가시는 비용 중에 하나, 타이어죠. 그런 비용조차 아낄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구매하시는 데 도움됐으면 좋겠고요. 후방 감지기와 함께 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앞뒤 옆 모두 충돌 방지가 있기 때문에 초보자 고객님들 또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그대로 전동 트렁크 확인되시죠? 공간 또한 넓은 공간 확보되어 있고 여유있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에다가 크롬 몰딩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용이하고 시각적으로도 고급스러운 모습의 뒷모습까지 갖춰진 케이 나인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버튼 한 번으로 남녀노소 힘들이지 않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동 기능에다가 스마트 기능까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양손에 무거운 짐을 들고 계셔도 가까이 서 계시기만 하면 자동 뚜껑이 열리는 똑똑한 스마트 전동 트렁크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또한 모두 유광 크롬 몰딩으로서 조금 더 세련된 모습의 뒷모습까지 마련되어 있는 개선형 모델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뒤쪽 휠도 보시면 관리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한 모습 확인되시고요. 우측면도 보시면 하단 부위까지도 자신있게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한 관리 상태, 외관 관리 상태 준하고 있습니다. 앞쪽 휠도 보시면 관리 상태 너무 좋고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한 모습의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좋고 휠 상태 좋고 외관 상태 좋은 더 케이 나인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다운 스마트 메모리 시트 확인되시죠? 도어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브라운과 베이지 투톤의 인테리어 너무 깔끔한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지 않나 싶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말씀드린 대로 베이지 색감의 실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왜 많은 고객님들께서 베이지 시트를 찾으시는지 실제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반하실 수밖에 없는 고급스러운 베이지 실내 준비되어 있습니다. 버튼들 까짐없이 깨끗한 모습과 함께 전자 서스펜션의 승차감과 함께 이중 접합 차광 글라스의 정숙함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대형 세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전동 시트와 함께 가죽 상태 보시면 주름도 많지 않을 뿐더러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헤진 틀어짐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죠. 정말 깔끔한 베이지 색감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전자 파킹과 함께 후측방 차선 이탈 모든 안전사양 포함되어 있죠. 보험 할인 혜택까지 받으실 수 있는 차량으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동 핸들 조향 장치 paddle shift까지 확인되시죠. 상단에 보시면 유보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휴대폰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한 차량이죠. 옆쪽에 하이패스 카드 넣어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대화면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원한 내비게이션 마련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사용하시면서 다른 기능까지 이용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아주 깔끔하죠. 특히나 사방 모습 보여준 around view 통해서 초보자 고객님들 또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기기 연결 통해서 휴대폰과 연동이 되는 디스플레이가 마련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일반 모드 들어가시면 고급형 오 세대 내비게이션, 자동 업데이트 가능한 내비게이션 마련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량 모드 들어가시면 제가 외관에서 말씀드렸던 모든 안전사양 이 안에서 확인 가능하시거든요. 한 번쯤은 구매하시게 되면 꼭 인지하셔가지고 가족분들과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케이 나인 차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풀 오토 공조기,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스마트폰 무선 패드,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통합 제어 가능한 디아이에스, 카메라 버튼, 후면 전동 커튼, 주차 감지기, 스마트키 또한 두 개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죠. 기어봉 또한 브라운 색감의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기어봉 같은 경우는 많이 만지기 때문에 흠집이 많이 나거나 사용감이 많이 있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보이신 그대로 깔끔한 관리 상태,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하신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스마트 버튼과 함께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차간거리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가죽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브라운 색감의 깔끔한 색감까지 마련되어 있는 핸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약 십만 육천 정도 되었죠. 케이 나인 오 년식 미만까지 엔진 미션뿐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 차량이지만 고장 수리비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전자 계기판 만나보실 수 있죠. 테마 모드에 따라 여러가지 전자 계기판이 많이 있습니다. 고객님들 원하시는 계기판 모드로서 하루하루 바꿔가면서 즐거운 운행, 안전한 운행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뒤쪽에 안 보이는 안전지대 부분을 계기판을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초보자 고객님들 또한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안전사항이 너무나도 많은 케이 나인 준비해봤고요. 상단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내비의 각종 정보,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 유리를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됨으로써 시야 확보 유지되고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브라운 색감의 깔끔한 관리 상태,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투톤의 인테리어 너무 깔끔하죠. 조수석 시트 상태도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쪽 넘어가서 다시 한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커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보시면 깔끔한 투톤의 인테리어까지 준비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 팔 많이 얹는 부위인데도 불구하고 깔끔한 모습 확인되시죠. 가죽 상태 보시면 주름도 많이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한 뒷좌석 모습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한 군데 해짐 정도가 있죠. 제가 시트 복원까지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그 전에 제가 촬영을 하는 이유는 고객님들께 하루라도 빨리 소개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 차서방에서 복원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대쪽 시트 상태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죠. 바닥도 깨끗한 모습에 준비되어 있고, 차서방에서는 출고할 때 다시 한번 점검해서 허투루 출고하지 않고 이런 부분들 한 번 더 점검해서 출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믿고 편하게 연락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단 워크인과 함께 아래쪽에 이 구 송풍구, 공조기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죠. 그게 뒤쪽에서 공조기 조절하실 수 있도록 버튼과 다이얼 준비되어 있고 열선까지만 마련되어 있습니다. 후면 전동 커튼 버튼 뒤쪽에서 조절할 수 있도록 다기능 컨트롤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유에스비 포트 확인되시고요. 뒤쪽에 커튼 보시면 베이지 색감의 후면 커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또한 모두 일반 부품에 속하기 때문에 차후에 운행하시면서 이런 부분들 미흡하다 할지라도 편하게 무상 에이에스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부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사고 유무가 나와 있는 성능 기록부까지 띄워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 만나보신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더케이나인 삼 점 팔 플래티넘 쓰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오월 등록된 이십 년식 주행거리 십만 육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오 년 십이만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 보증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또한 성능 검사 결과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신차가는 육천구백오십만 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만 가성비 좋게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 앞쪽에 가격 적어놨으니까요. 가격 먼저 확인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서방 항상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고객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가성비 좋은 금액대와 함께 불필요한 수수료 등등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드릴 수가 없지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매일 여덟 대 이상씩 직접 관리하는 실차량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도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해보시면 허위 매물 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딜 방문하시든 시세를 알고 방문하시면 허위 매물 폭리마진 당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항상 좋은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도 항상 건강 챙기시고 오늘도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또 한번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